이게 뭐야? 우리 첫 번째 음식이야? 어허, 케이크야 완전 커 여기 한입 먹어보겠어 참을 수 없잖아, 어서 먹어보자 저두르지마 줄리, 아직 우리 카드를 안 뽑았잖아 여기 골라 알렉스가 오라, 먼저 카드를 뽑자 좋아, 난 케이크를 할을수 있어 아, 난 케이크를 베어물 수 있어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이건 저주야. 하지만 난 참지 않지. 크림이라도 먹어봐야겠어. 그건 규칙 위반이야, 줄리. 그건 안 돼. 음, 맛있다. 아시는 그러지 마. 그러면 내가 할줄게 없어지잖아. 좋아. 엄청 맛있어. 조금만 더. 이렇게 크림이 많다니. 최대한 많이 먹고 싶어. 그만 알렉스, 내 차례야. 밀라가 맞아. 넌 이제 충분해. 이런 코에 크림이 묻었어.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내가 먹을 수가 있잖아. 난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먹을 거야. 세상에 이런 맛이. 이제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보고 있으니 참을 수가 없군. 그녀가 다 먹기 전에 방해해야 해. 우리도 좀 줘. 당연히 안 되지. 난안 나눠줄 거야. 그렇단 말이지. 그렇담 받아라, 밀라. 삶 나줘, 알렉스. 얼굴이 크림투성이야. 너가 웃기니? 이제 너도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 너가 원했듯이. 너 줄리의 눈을 맞췄어. 비명이 들리니? 괜찮니, 밀라? 너가 요청했잖아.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 새 음식이야. 이번엔 내가 열어야 해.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이건 선인장이야. 오, 멋져 보이는데? 너무 따가울까봐 걱정돼. 오, 역시 아파. 손으로 만질 필요는 없어. 나에게 반창고가 있는데. 손가락을 대봐. 부탁해. 고마워. 너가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알렉스 여기 이제 괜찮아졌어 음. 카드를 골라봐 얘들아 우와. 우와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럴 수가 난 핥아야 해난 배워먹기 난 아주 만족스러워 시작해 밀라 음 아니야 너부터 해난 양보할 수 있어 나도야 어서. 그만해 내 머리가 반으로 갈라지겠어 누가 먼저 시작할 건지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해보자 줄리 아싸 내가 이겼어 너가 시작해 알렉스 왜 이걸 제안한 거야 너의 말을 듣는 게 아니었어 아야 혀가 다 찔렸어 봐봐 온통 바늘이야 끔찍하군 이건 장난이었는데 그걸 속다니 안 웃겨줄리, 다시 핥아. 이럴 순 없어. 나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선인장 가시를 제거하는 거야. 이 모드는 너무 약하니까, 서브 모드를 켜보겠어. 좋아. 이게 더 나아. 이제 가시를 다룰 수 있겠어. 가보자, 얘들아. 봐, 가능한지? 괜찮은 것 같아. 선인장 미용사가 될수 있을 것 같아. 충분해. 가시가 다 우리에게 날아왔어. 됐다. 뭐라고 했어? 읍, 뭔가 불편한데. 정말, 어서 선인장을 핥으려 알았어, 알았어. 긴장을 풀고, 이제 해내는 게 쉬워졌어. 됐다. 아무리 시간을 늦춰도 이제 내네 차례군. 가능한 빨리 해쳐버리고 무서운 꿈처럼 잊어야 돼. 휴, 넘었어. 마음에 들지 않아. 정말 웃기구나, 줄리. 미엘라너뭐 하는 거야? 미안해, 알렉스. 버틸 수가 없었어. 분명 나에게 교훈이 될 거야. 여기 새로운 음식 있어. 내가 열어볼게. 거대한 축발 출산에? 우와, 멋져. 이럴수가 정말 커. 적어도 할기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공정하게 할수 있도록 카드를 섞자 좋아, 난 롤리팝을 먹을 수 있어 아, 난 시도도 못해 <laughs> 아싸, 난할기가 나왔네 너무 불공평해 바내지만 빌라, 도움이 안 된다고 이미 결정이 난는걸 미안해, 알렉스, 내가 먼저 시작할게 받아들여줄게 에이, 껍데기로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모르고 그랬어. 어? 어? 줄리는 카라멜을 한 입도 못 먹어. 뭐해? 그녀가 미친 거같아넌 여전히 롤리팝을 깰수가 없구나. 우리 다시 해보자. 내가 망치로 깨볼게. 다시 생각해봐 줄리, 제발. 이럴 순 없어. 망치가 산탄소각이 났어. 너의 계획은 완전히 실패야. 나에게 쳐. 난 처리 방법을 알고 있지. 녹여서 먹는 건 나도 할수 있다고. 이런 너무 오래 걸리네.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매니큐어를 바를까? 어? 됐어. 그다음은 낮잠을 잘까? 아니야 알렉스. 얼마나 남았어? 속도를 좀 높여봐. 밀러, 내 사탕을 돌려줘. 제발 가지려는 게 아니야! 널 도와주려는 거야. 멋진 계획인걸? 난 카라멜을 더 빨리 먹을 수 있겠어. 신난다. 줄어들고 있잖아. 거의 조금만 남았어. 그건 내가 씹을 수 있어. 나에게 줘. 엄청 작아졌네. 남겨놓은 걸 고마워하라고. 고마워, 알렉스. 근데 이건 뭐지? 카라멜 말고도 뭔가 있어. 아하, 껌이야. 그녀는 껌을 얻었네? 줄리, 풍선을 그렇게 크게 불지 마. 어, 안 돼. 풍선이 터졌어, 알렉스. 너가 울었어. 줄리는 껌에 얽혔어. 뭔가 썩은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마 뚜껑 아래에서 나는 것 같은데? 휴, 줄리, 너가 울었어. 뭐가 있는지 너무 두려워. 야, 우리 질식하겠어. 하지만 누군가는 생선을 먹어야 해. 어서 시작하는 게 좋겠어. 어 안돼. 난 핥아야 해. 난 씹어야 해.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너무 행복해. 아야, 내 머리. 전혀 즐겁지 않아, 밀라. 만약 불안하다면 알렉스, 내가 시작할게. 휴, 희 생선에 가까이 가지 마. 너 뭐야? 마음이 바뀌었어? 왜 시작을 안 해? 알겠어, 알겠어. 규칙에 따라야 해. 어, 안 돼. 난 마음이 바뀌었어. 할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래, 또? 왜냐하면 무서우니까. 난 겁쟁이가 아니야. 알렉스, 날 놔줘. 내가 도움을 좀 주겠어. 난 요청한 적이 없다고 뭐 이젠 너 차례야. 넌 벗어날 수 없어. 왜 그런 거야 줄리? 역겨워. 어? 이제 동료의 알렉스. <laughs> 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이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봐요. 그녀는 따뜻한 팬케이크를 원하고 있어요. 문제 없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저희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제가 할수 있어요. 할머니와 요리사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 것을 빨리 깨우쳤네요. 보세요, 벌써 요리를 시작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내가 더잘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요. 반죽에 식용 색소를 넣어 볼 거예요. 팬케이크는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하, 앤디는 특별한 것을 만들어 줄 건가 봐요. 그가 준비한 밝은 색의 반죽을 보세요. 그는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매우 맛있고 예쁠 거예요. 너무 조잡하구나 핸디. 그리고 팬케이크는 원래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과 먹는 게 좋아. 이것은 간단하지만 수년에 걸쳐 입증된 할머니의 레시피요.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 이미 일반적으로 흔해. 여기 전문가의 팬케이크를 보세요. 이걸 위해선 계란이 필요해요. 이 레시피는 수란이라고 하는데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계란을 직접 붓는 거예요. 그 동안 햄 조각과 녹색 잎을 가져다가 팬케이크 사이에 장식할 거예요. 수란이 다 되었네요. 예쁘고 맛있고 매우 유용해요. 아이가 챌린지 참가자들에게 감사할 시간이에요 누구의 팬케이크가 아이를 가장 기쁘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앤디의 무지개 팬케이크예요 특히 마시멜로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할머니의 팬케이크예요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우 맛있나 보네요 셰프의 팬케이크는 특별해 보이지만 달달걀 노른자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이는 고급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이번엔 앤디가 승리했어요 응 내가 이겼어 내가 고쳐줄게 에이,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모두 주목하세요. 아이가 스테이크가 먹고 싶대요. 문제 없지. 할머니가 해줄게. 정말요? 오케이. 그리고 나도 이렇게 골라서 굽는 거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laughs> 기름 없이 굽지? 그릴 팬에 기름을 두를 거야. 응? 지금 기름을 두를게. 응? 응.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그냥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는 거예요. 이제 고기 한 조각을 팬에 넣고 볶을 거야. 우와, 굉장하구나. 훌륭하죠? 맞아, 이런 건 나만 가능해. 당연하죠 앤디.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았어요. 헤이 젊은이, 보고 배워요. 스테이크가 다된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굽기는 이쯤이에요. 이제 소금을 칠게요. 야! 멋진 세레머니야. 생각하세요, 할머니. 저도 지금 셰프처럼 할 거예요. 오. 오, 안 돼. 바닥에 떨어뜨렸어. 네, 머리카락과 흙이 묻었네요. 모두 날 것이고, 더 익은 거예요. 그녀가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요, 이음식은 제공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뭐리야 할지 알겠어. 케첩을 붓자. 그럼 좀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아싸! 냄새가 좋은 걸? 더마와미야. 내 스테이크는 엄청 맛있다고. 장식으로 로즈마리를 추가할 거야. 할머니가 장식하신 거예요? 제가 뭔가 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와미안는 미슐랭에 유명한 황금 스테이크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진짜 황금 스테이크같이 될 거예요. 됐어? 이제 줄수 있어요. 맛있게 먹으렴. 드디어 요리를 맛볼 수 있겠어요 케첩을 곁들인 고기는 아이의 선택을 받지 못했군요 휴 이것 좀 보세요 머리카락과 먼지가 가득해요 여기 최고의 황금 스테이크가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음 맛있어 보이지만 인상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할머니의 스테이크는 놀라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네요 단순하고 군더더기 없지만 아주 맛있는 할머니의 스테이크가 1위군요 이할미가 이겼다. 만세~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에요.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원하고 있어요. 난 이런 레시피를 잘 알고 있어요. 튀긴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렵지 않아? 어. 어. 자, 레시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하, 작은 조각으로 잘라야 해. 음. 너무 예뻐요. 이제 나는 빠르게 조각 낼 거예요. 큐필 너무 쉬운데? 나는 아이스크림을 자르는 게 너무 좋아 칼좀 조심해 그리고 부엌 주변엔 음식을 뿌리지 말렴 공분했나 봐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마추어가 일을 맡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예쁘게 서빙하는 것만 남았어요 완벽해졌어요 레몬 제스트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할 거예요 레몬의 상큼한 맛이 아이스크림의 달콤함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트 과 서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 아이스 연결합니다. 이것 좀 봐, 말도 안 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할미도 준비가 끝났단다. 자, 이렇게 자르고 비틀어서 어 뭔가 잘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초코 시럽으로 장식해 줄 거야. 재밌어 보여요. 저도 거의 다 끝났어요 간단해요 이제 그릇에 담고 스피핑 크림으로 장식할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를 위해 더 추가해야지 무지개 스키트리즈로 뿌려줄 거예요 아름다움을 위한 설탕 투브 오레오 그리고 할머니 허락해주시겠어요? 모르겠는데 고마워요 초코 시럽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할지 볼까요? 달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하지만 요리사의 멋진 서빙이 아이를 더 감동시켰네요. 레몬 껍질이 너무 시군요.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초콜릿 시럽의 아이스크림 조각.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네요. 드디어 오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요. 휘핑크림과 슈가튜브, 스케틀스 아이스크림은 굉장한 조합입니다. 우승자가 선택되었네요 그럴 줄 알았어 알았다고 <laughs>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맛있단다 모두 집중하세요 우리는 요리 결투를 계속할 거예요 아이는 다음으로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프랑스인들은 아침으로 커피와 크루아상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오븐에 넣고 반죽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도 할수 있어요 하나 둘 굽고 저 잘했죠? 훌륭하단다, 손자야. 후... 전 냉동 방죽은 취급하지 않아요. 직접 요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셰프 미아는 파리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며 가장 오래된 크루아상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이 조리법은 프랑스 왕 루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래요. 그러니까 이는 왕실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는 셈군요. 헨디와 할머니는 놀라며 요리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반죽하고 겹겹이 깔고 크루아상 베이글을 비틀고 있어요. 에효, 난잘 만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난 크루아상에 누텔라를 추가해줄 거야 오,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 맛이야 너 무슨 매너니? 오, 크루아상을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잘 구워지다니 앤디, 이거 좀봐 오, 그러지 마세요 오빠는 누텔라에 취해 크루아상을 태워버렸네요 내 네, 초콜릿 헤이즐넛 버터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이제 검은 크루아상을 테이블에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걱정 마, 선자야넌 훌륭해 크루아상이 구워졌으니 서빙을 직접 할게요 깔끔하게 자르고 크림을 부을게요 딸기도 추가하고 그 위에 가루 설탕으로 접시를 장식할 거예요 다 됐으면 먹어볼까요? 첫방아 구운 크루아상은 형편이 없어 보이네요 네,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무슨 냄새죠? 할머니의 크루아상은 맛있고 달고 예뻐 보여요 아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좋아 좋아요 공중 레시피에 따라 딸기와 달콤한 크림, 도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셰프의 크루아상이 선택받았네요 감사합니다 모니카, 너가 먼저 룰렛을 돌려 야, 선인장이잖아. 아니야, 난 크림이 걸렸어. 그러면 안 돼. 처음부터 선인장이야. 너참 운이 없구나. <laughs> 하지만 걱정 마. 집난 운이 좋을 테니까. 그리고 넌 나를 위해 행복해할 거야. 내가 말했지? 껌 호바 호바보다 맛있는 건 없어. 특히나 전체가 있을 땐 더. 상자에서 꺼내서 케이크를 장식하고 싶어. 아마 너무 맛있을 거야. 내가 본 케이크 중에 가장 음. 멋있는 케이크야. 그리고 아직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 남은 껌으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하트를 만들 거야. 예뻐. 모니카 어때? 내 생각에 엄청 귀여운 것 같은데. 먹어볼게. 우와! 이건 엄청난 맛이야. 한꺼번에 얼른 다 먹어버리고 싶어. 혹시 나 하트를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혹시 인생 최대의 풍선을 보고 싶니? What's the matter? 넌 나눠주지 않았으니까 난 너의 풍선을 보지 않을 거야. 받아라. 뭐야? 어떻게 감히? 지금 내 얼굴이 온통 끈적해. 그만 웃어. 어서 선인장 케이크나 먹어버려. 이걸 어떻게 먹니? 선인장은 뾰족하다고. 정말 가시를 제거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하지만 내일 가위로는 충분하지 않아 이건 너무 크네 이 가위는 선인장을 자르기에 딱 좋을 것 같아 너무 오래 걸리잖아 됐다 이제 선인장을 갈아버리는 것만 남았어 여기+ 여기. 되게 귀여워 보여 맛은 어떨까? 대화는 그만하고, 어서 먹어보자. 보이는 것처럼 맛도 괜찮았으면 좋겠어. 이런 풀마케이크를 먹는 것 같아. 맛이 없어. 열심히 먹으렴. 내가 먼저 돌림판을 돌릴래. 무슨 일이야? 난 홍합 안 좋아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행운은 날개 있거든. 생크림이야. 어서 내 케이크에 뿌려서 함께 먹어볼 거야. 중요한 건 크림은 부드럽다는 거야. 됐어. 이제 즐길 수 있어. <laughs> 너 산타 할아버지니? 크리스마스는 아직 멀었다고 너무 웃겨 너나 질투하는구나 맞아, 난 아주 달콤한 크림 케이크를 가지고 있지 물론 아니라고 하진 않겠지만 너도 케이크가 기다리고 있어 홍합과 함께 에잇, 너무 끔찍해 나는 홍합 때문에 일을 잃을 뻔했어 앞으로 절대 만지지 않을 거야 너는 손질하는 방법을 모르는구나 껍질은 먹을 필요가 없어 중요한 건 알맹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이제 너가 케이크에 장식해야 해 합치가 나는데 먹어야 할까 당연하지. 손을 대자마자 맛있는 케이크를 망쳤어 보기만 해도 토를 할것 같아 나도 정말 토가나올것 같아 이럴 수가 슈지 물러서 여기 거대한 진주가 있어 홍합을 내가 열었으니 그건 내 것이야 이네내내 진주를 돌려줘 진주가 어디 갔지. 이런! 내가 먼저 찾아야 해! 왜 너가 먼저 찾아? <laughs> 내가 찾아야지! <laughs> 없어! 없어! 분명 시간을 허비한 거야, 우린! <laughs> 이번에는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좋아! 이 마시멜로우 스틱을 받는 걸 희망했었어! 내 케이크는 새로운 맛으로 변화될 거야. 게다가 이건 사랑스러운 머리띠도 돼. 오늘은 분명 나의 날이 아닐 거야. 이번에는 많은 면을 얻었어. 맞아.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뭘 기다리고 있니? 오케이. Okay. 어 됐어. 난 이렇게 이상한 맛의 조합을 본 적이 없어. Oh no! 이런 너무 끔찍해. 완전 바삭바삭한 음. 소리가 나. 귀를 얼른 막아야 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끓는 물을 부으면 면이 부드러워질 거야. 환상적이야 이제 난 나쁘지 않은 요리를 가지게 된것 같아 우후! 응, 좋아 hey, 모니카가 면으로 덮은 케이크를 먹는 동안 나는 내 것을 장식해야했어 awesome. 응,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그리고, hey. 모니카, 마. 음. 너는 내 것으로 점심을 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내 것이야. 아마 한 가닥만 음. 먹는 건 슈지가 화내지 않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마. 뭐야? 이런. 뭐 하는 짓이야? 넘어졌지만 음식은 맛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 가위 바위 보로 결정하는 거 어때? 음. 내가 이겼어. 안돼~ 모니카! 너는 나를 구르에 감염시켰어. 끔찍해. 제발 이번엔 내가 운이 좋기를... 드디어 겁먹지 않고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기뻐. 맛있는 눈알 젤리로 어서 케이크를 꾸미고 싶어! 어서 케이크 위에 부어야 해. 예뻐. 드디어 엄청 엄청 맛있는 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구나. 아니 슈지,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차라리 얼른 모두 먹어버리는 게 나. 보니카, 내가 하나도 못 가져갈 것 같니? 이런 욕심쟁이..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드디어 케이크 맛을 보게 되다니.. 마지막 젤리는 다른 방법으로 먹어볼 거야. 아이, 잘 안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난할수 있지? 이건 분명 맛있어. 이런 도둑. 와서 너의 매운 고추를 먹어. 아 보는 것도 무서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도와줄게. 곧바로 그 괴물 불을 꺼줄게. 준비됐어. 는데 벌써 온몸에 불이 붙은 느낌이야. 아직 이건 적어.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어, 안 돼. 거의 혀가 타버리겠어. 휴지를 도와야 해. 이 방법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고마워, 모니카.